지금 검사 징계법이라고 하는 게 검사는 바로 파면을 못하게 돼 있는데 이 징계법을 없애버려도 되고 검사도 파면할 수 있도록 법을 바꾸면 되는데 김병기 원내대표가 검사 파면법을 직접 발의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
일단 폐지를 해야죠. 현재 있는 검사 파면법을 일단 폐지를 하고 그리고 보완을 할 수 있으면 검사도 파면할 수 있는 보완입법을 그 다음에 후속. 생각을 해보니까요. 과거에 박정희 정권 시절에는 중앙정보부라는 조직이 이 권력기관 중에 최상위에서 모든 걸 휘둘렀잖아요. 전두환 때는 보안사였지만 보안사는 민간에 개입할 수 있는 한계가 있었으니까 경찰이라는 조직이었잖아요. 사실 역설적으로 우리가 6.29 민주화 이후부터 이 검사라는 조직이 사실은 권력의 정점에 올라갔어요. 그러니까 이 검사 파면법도 제가 보기에는 그 이후에 은근슬쩍 아마 이렇게 검사 징계법도 파면을 못하도록 해놓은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파면과 해임, 그러니까 파면과 징계가 무슨 의미를 갖느냐, 옷 벗고 나서 변호사 화려하게 다시 진입하는 거, 이거 자체를 막을 수가 있거든요. 이 고리를 딱 끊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파면 가능하도록 한다는 거는 그 고리를 끊어버리는 핵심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